안녕하십니까. 무료상담의 안정혁 선교사입니다. 오늘 하나님과 성모님이 저희한테 주신 말씀은 루카복음 구 장 삼십 절입니다. 그리고 두 사람이 예수님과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다. 그들은 모세와 엘리야였다. 영광이 쌓여 나타난 그들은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서 이루시릴 곧 세상을 떠나시리를 말하고 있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출발지가 예루살렘이라면 예수님께서 세상을 떠나시는 곳은 어디예요? 천국, 하늘나라죠. 마리아의 신비를 풀다입니다. 지금 인디아나 존스 영화를 보니까 계약계가 나옵니다. 그리고 뭐 관련된 영화 장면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인디아나 존스 박사는 계약계를 가진 군대는 절대 지지 않는다고 말합니다. 이 영화 시나리오죠. <laughs> 잃어버린 계약계가 구약 성경과 유다교 전승에 뿌리 내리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연결되고 있다는 거죠. 즉 유다교 성경과 카톨릭 성경이 연결되어 있는데 어떻게 보면 카톨릭 성경의 뿌리는 이 유다교 성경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다시 얘기하면 제일의 아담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제일의 모세가 있었습니다. 사십 일 밤낮을 시나이산에서 단식했습니다. 모세는. 근데 제이의 아담 예수님, 제이의 모세 예수님은 사십 일 밤낮을 광야에서 단식했습니다. 루카복음 사 장 일 절입니다. 그리고 제일의 모세가 광야에서 하늘에서 내려온 이 신비로운 빵을 이스라엘 백성에게 먹였듯이 탈출기 십육 장 일 절입니다. 루카복음 구 장 십 절에서는 예수님께서도 외딴 곳에서 신비로운 빵을 많은 군중에게 먹이십니다. 탈출기 이십사 장 일 절에서는 모세가 예수 이스라엘 열두 지파와 계약을 맺듯이 예수님은 최후의 만찬 때 열두 제자와 새 계약을 맺습니다. 루카복음 이십이 장 이십 절입니다. 예수님이 새, 최후의 만찬 때 열두 제자 새 계약을 맺었는데 그 계약은 지금 살고 있는 이 칠십칠억 인구, 전 세계 인구한테도 동일한 새 계약입니다.
모세의 출발지가 이집트였고 목적지가 가나안 땅입니다. 가나안 땅이 보이는 곳, 느보산 근처겠죠? 그럼 결론은 출발지와 목적지가 있습니다. 근데 제이의 모세 예수님은 출발지는 예루살렘입니다. 어떻게 보면 하늘나라로 볼 수 있죠? 천국. 그리고 목적지는 하늘나라 천국입니다. 그러니까 제이의 모세 예수님은 신비로운 그런 길을 가고 있는 겁니다. 예전에 그 부자 청년 라자로가 제가 예수님의 제자가 되려고 하면 어떻게 됩니까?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말했죠. 네가 가진 것을 다 팔아서 가난한 사람한테 나눠주고 나를 따라라. 그 얘기는 뭐냐면 너가 지금 천국에 가는 길은 백 퍼센트라는 것을 얘기해 주는 겁니다. 이 마리아의 신비를 풀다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자, 인간이 우리가 죽었어요. 그럼 우리 인간이 천국에 가려면 예수님과 성모님을 만나야 됩니다. 근데 심판을 받고 거기서 뭐 천국, 연옥, 지옥이 있다고 하면 뭐냐면 내가 정화되는 게 백 퍼센트 정화돼야 되는 겁니다. 백 퍼센트. 그래야 천국으로 갈 수가 있다는 겁니다. 마리아의 신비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제일의 예수 그리스도를 품고 있었지 않습니까? 그러면 계약이 말씀이 예수님이었는데 성모님은 계약회, 지성소, 성막, 성전이 되는 겁니다. 다시 얘기하면 성모 마리아님은 예수님과 교회를 창설하는 창설자입니다. 공동 창설자입니다. 다시 얘기하면 성모 마리아님은 교회의 기둥의 창설자입니다. 즉 천주의 어머니, 임금님의 어머니로서 모입니다. 모. 그럼 어떻게 해요? 어? 내가 엄마인데 우리 아들이 왕이야. 그럼 제가 어떻게 됩니까? 서열 이 위가 되는 겁니다. <laughs> 성막은 칠십이 년 탈출기 보면 사십 장 삼십사 절입니다. 주님 영광의 구름이 성막을 덮고 있었다. 그리고 동정녀 마리아는 루카 일 장 삼십오 절이죠. 성령이 동정 마리아를 덮을 것이다.
달리 말하면 성막 안에 자리한 계약궤가 이집트로부터의 탈출 여정에서 하느님 현존의 특별한 자리였듯이 이제 주님 탄생 예고를 통해 마리아는 새 출애굽 여정에서 하나님 영광이 머무시는 특별한 장소가 되는 것입니다. 특별한 장소. 특별한 장소입니다. 엘리사벳이 마리아 인사말을 들 때 그의 태내에서 아기가 뛰놀았다. 엘리사벳은 성령으로 가득 차 큰 소리로 외쳤다. 엘리사벳은 성모 마리아님과 친척입니다. 근데 엘리사벳이 뭐 연락도 가끔 하고 가끔 만났던 성모 마리아님을 보고 갑자기 큰 소리를 외칠 이유는 전혀 없습니다. 여기서 팩트하고 증거는 뭐냐면 엘리사벳이 성령으로 가득 차서 자기도 모르는 소리를 외쳐버리는 겁니다. 당신은 여인들 가운데에서 가장 복되시며 당신 태중의 아기도 복되십니다. 내 주님의 어머니께서 저에게 오시다니 어찌된 일입니까? 내 주님의 어머니께서 저에게 오시다니 어찌된 일입니까? 성령 충만한 사람들은 이렇게 암, 지혜의 은사의 암, 지식의 은사의 암, 앎이 있습니다. 암. 여기서 앎은 조명인데 내가 어떤 지식이나 정보를 아는 게 아니라 성령 하나님의 조명을 내가 그냥 알아버리는 겁니다. 사도 바, 바오로가 그럽니다. 도대체 당신은 누구십니까? Who are you? 어, 그래놓고 그래요. 주님, 주님은 당신 누구십니까? 본인의 입 안에서 이미 성령 세례를 받고 성령이 충만하니까 주님, 당신은 누구십니까? 하고 주인님이라고 고백하는 겁니다. 지금 엘리사벳도 성령으로 가득 차서 본인이 어떤 말을 하는지 모르지만 큰 소리를 외친 겁니다. 당신은 여인들 가운데서 가장 복되시며 당신 태중의 아기도 복되십니다. 내 주님 어머니께서 저에게 오시다니 어찌된 일입니까? 성모 승천은 우리 부활의 표징입니다. 예레미야 삼 장 십육 절입니다. 사람들은 더 이상 주님의 계획에 대하여 말하지 않을 것이다. 새로운 버전으로 업그레이드 했다는 겁니다. 새로운 버전입니다. 그것을 마음에 떠올리거나 기억하거나 찾지 않을 것이며 다시 만들려 하지 않을 것이다. 아, 이 예레미야 예언자의 이 삼 장 십육 절 굉장하지 않습니까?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서는 이렇게 얘기죠. 하느님께서 나를 사랑하신 나머지 독생자 외아들을 내주시어 그를 믿는 사람 누구나 멸망하지 않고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셨다. 예레미야 삼 장 십육 절에서는 사람들은 더 이상 주님의 계약궤에 대하여 말하지 않을 것이다. 그것을 마음에 떠올리거나 기억하거나 찾지 않을 것이며 다시 만들려 하지 않을 것이다. 요한묵시록 십일 장 십구 절입니다. 그러자 하늘에 있는 하느님의 성전이 열리고 하늘에 있는 하느님의 성전이 열리고 하느님의 계약궤가 나타나면서 번개와 요란한 소리와 천둥과 지진이 일어나고 큰 우박이 떨어졌습니다. 하늘에 있는 하나님의 성전이 열리고 성전 안에 있는 하느님의 계약궤가 나타나면서 예수님과 성모님이 나타났다는 겁니다. 그리고 번개, 요란한 소리, 천둥, 지진, 큰 우박이 떨어졌습니다. 옛 계약의 궤는 참된 하느님의 거처, 말씀이 사람이 되신 분, 내 어머니 마리아로 탈바꿈한 것입니다. 굉장히 쉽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옛 계약의 궤가 있었는데 그 계약의 궤가 천주의 어머님인 성모 마리아 그냥 탈바꿈한 겁니다. 마리아는 하나님의 은총으로 완전히 거룩하신 분이십니다. 마리아 육신은 예수님과 영원히 함께 머무르시고 육신의 부패로부터 보존되어 천상의 지성소로 들어 올려졌습니다. 하나님 성모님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끝입니다. 영광송을 마치겠습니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 성령께 처음과 지장상 영원히 아멘. 성부와 성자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감사합니다.